1장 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6절에서 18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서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거하여 외쳐가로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신 이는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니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약의 그 오랜 기간 동안 율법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시고 약속해 주셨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약의 예표적 시대가 이제 마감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새 언약의 시대, 재창조의 시대를 도래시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율법의 정죄와 심판 아래 있었던 우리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죄와 구원과 칭의와 영생의 나라로 옮겨지게 된 것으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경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인지를 밝히 깨달아 알게 하시사 우리에게 임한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의 그 의미를 더욱 풍성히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남은 생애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일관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같은 본문의 말씀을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라는 제목 하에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예수님의 인격과 그 정체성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이 사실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세상 가운데 계시해 주실 때 바로 예수님을 계시의 통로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도 친히 말씀하실 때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나를 본 자가 어떻게 아버지를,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느냐. 나를 본 자는 하나님 아버지를 본 것이나 다를 바 없다. 이렇게 주님께서도 스스로 친히 자신과 하나님을 일치시켰습니다. 성경은 여러 군데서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본체라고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게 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죄인된 우리가 직접 보면 어떻게 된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까? 기즉사한다, 죽는다고.
어둠이 빛 앞에서 물러가듯이 사라지듯이 존재할 수 없듯이 죄인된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볼 수가 없습니다. 아마 그 나라에 가게 되면 보게 될 것이라는 이런 힌트가 여기저기 또 주어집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썩어질 육신을 갖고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친히 볼 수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 보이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인 것이죠. 하나님의 자기 계시가 곧 예수님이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이요. 예수님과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한 분이시다. 삼위일체론적인 관점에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게 되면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을 바르게 깨닫게 되고 그것이 곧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창세전부터 계획하셨던 이 구속의 은혜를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바르게 알고 믿는 것은 바른 이 구원론적인 신앙관을 정립하는 데 결정적인 근거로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 그분의 인격, 그리고 그분이 행하신 사역의 내용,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이라는 이 주제에 대한 바른 인식과 이 정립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전할 때 물을 수 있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아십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답변하잖아요. 들어봤잖아요. 크리스마스만 되게 되면 뭐 그냥 노는데 급급하지만 크리스마스가 뭐 예수님 뭐 탄생하신 날 아니에요? 뭐 그런 답변 할 수 있잖아요. 문제는 뭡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에게는 어떤 분입니까? 당신과 그리스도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될 때 비로소 그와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어떤지를 확인할 수 있잖아요. 관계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들어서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인지 정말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져 있는지 알 수 있단 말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라는 이 답변에, 이 질문에 그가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구주가 된다면요 라고 답변한 것과 구주이십니다 라고 답변하는 것과는 양극의 극단적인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과 심판의 하나의 지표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라는 것에 대한 답변 여부에 따라서 구원과 심판이 갈라진다는 거죠. 영접하는 자는 구원이요, 거절하는 자는 심판이다. 구원과 심판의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다. 표지요, 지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바른 정체성을 정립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영접해서 인격적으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연합되어진, 믿음으로 말미암아 연합되어진 이런 관계를 맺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지난주에 그 1절에서 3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초부터 말씀으로 존재하셨던 분이다. 특별히 <clears throat> 이 <clears throat> 사도 요한이 <clears throat> 예수님을 소개할 때에 말씀으로 소개하셨다. 말씀으로 예수님을 독자들에게 소개하게 된 그 근본 요인이 뭐냐라고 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말씀은 말씀을 하는 자의 뜻과 어떤 행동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의사 표시의 전달, 의사 전달의 수단과 방편이 말씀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얘기한다라고 하면 저라는 사람이 그 말을 통해서 어떤 의향을 갖고 있다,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을 갖고 있다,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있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말 자체가 말하는 자, 말하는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낸단 말이죠. 내가 누구냐. 그 말하는 것을 통해서 그 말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라는 것을 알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구약적인 배경 속에서 말씀은 하나님의 그런 어떤 의향, 의지, 뜻의 전달의 수단이며 동시에 그 말씀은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는 그 자체요.
하나님 당사자를 또 암시하는 그런 의미를 이 말씀에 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을 지금 사도 요한이 차용해서 쓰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의 계시 그 자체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으로서 곧 하나님을 계시하는 자다. 하나님을 계시하는 당사자다. 그리고 그것은 나아가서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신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 그 자체이다. 이렇게 되어집니다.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자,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뭐라고 그랬어요? 20장 31절에 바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다. 이거를 증거하기 위해서 이제 서론부터, 요한복음 서론부터 초입에서부터 바로 그것을 논증하고 있다는 것이죠. 태초부터 말씀으로 선재하셨던 분, 창세 전부터 계셨던 분이에요. 말씀으로 계셨던 분, 하나님을 계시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시자로서, 그리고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동등한 분으로서 그렇게 계셨다는 것이죠. 이제 그분을 점점 점점 이 논리의 비약을 통해서 증명하면서 나중에는 뭐라고 얘기해요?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다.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 그런 의미에서 육신이 되신 분이다. 그러나 그의 근본은 하나님의 독생자다. 이 하나님의 독생자라는 의미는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에서 외아들이다, 3대 독자, 무슨 5대 독자, 부모 사이에서 태어난 3대 독자, 5대 독자라는 그런 의미에서 독생자나 외아들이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는 독생자라고 표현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낳으신 분이, 하나님이 낳으신 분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 영원전부터 계셨던 분이란 말입니다. 처음부터 계셨던 분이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태어난 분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위일체